안녕하세요, 여러분. 어, 제 이름은 제니라고 하고요. 여기 엘에이 한인회에서 근무 중이고 또 여기 엘에이시에서 간호사로도 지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영상을 만들게 된 이유는 저희 한인회에서 얼마 전에 케이와이씨씨랑 그리고 또 캘리포니아 정부랑 협력을 해서 COVID nineteen Mitigation Project라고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 프로젝트로 인해 저희가 한국어나 영어나 뭐 이런 코로나 십구 교육적인 뭐 프로그램으로 위주로 하는데 COVID nineteen 뭐 rapid testing이나 아니면 또 뭐 노숙자분들, 정신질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런 리소스들 여기 엘에이 카운티랑 있는 뭐 음식이라든지 아니면 쉘터, 그리고 저희가 또 hygiene kit를 하나하나씩 배부를 해드리니까요. 어, 그런 프로젝트를 시작을 했는데 이번 영상에는 저희가 COVID nineteen rapid test를 많이 구입을 했어요. 구입을 해서 한 사람당 한 네 개씩 드릴 수 있게 어, 무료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이런 코로나 키트들이 다 영문으로 돼 있잖아요. 설명서랑 어떻게 사용하는지 어, 모르시는 분들께서 많으셔서 이렇게 하나하나씩 설명해 드리고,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망설임이 있더라고요. 이런 코로나 십구 rapid testing을 뭐 하실 때 왜냐면은 이게 진짜 효과가 있을까, 이게 정확한가, 그리고 요즘에는 옛날에는 쌌는데 요즘에는 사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하나에 보통 이삼십 불 정도 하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총 네 가지를 어, 구입을 했거든요. 아마존에서 쉽게 찾으셔도 되고 여기 한인회 직접 방문을 못 하시면은 근데 저희가 또 무료로 나눠드리니까요. 저희가 월요일부터 금요일 아홉 시부터 다섯 시 반까지 열려 있으니까 아무 때나 공휴일 빼고 오시면은 되겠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총 제품들이 이렇게 네 개가 있어요. 두 번째, 그리고 세 번째, 네 번째. 근데 하나하나씩 약간 비슷할 수도 있고 테스팅 하는 게, 근데 어떤 거는 되게 이상하게 돼 있어가지고 설명을 해드리면서 하겠습니다. 오케이, 첫 번째로는 코로나 십구도 테스팅이 되게 다양하잖아요. 뭐 옛적에는 뭐 피씨알 검사라고 해서 어, 피씨알 검사는 바이러스 알엔에이를 성분을 어, 발견해서 보통 몇 시간에서 며칠 정도 걸리고, 저희가 구매한 것들은 다 집에서 간단히 rapid test니까 보통 십오 분에서 삼십 분 내에 결과가 나오는 테스트 키트을 다 구입을 했거든요. 그거는 뭐 antigen 항원 검사라고 하기도 하죠. 그거는 바이러스 단백질을 발견하는 거고, 일단은 첫 번째 걸 보여드릴게요. 첫 번째 거는 많은 분들께서 흔히 사용하셨던 제품들인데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COVID nineteen antigen test, 이렇게 한 박스에 두 개씩 들어가 있으니까 보통 오실 때 두 개씩 드릴 거예요. 총 네 개. 열어보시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설명서가 있고요. 되게 길죠, 설명서가. 설명서가 있고 이렇게 테스트 두 개가 이렇게 있습니다. 면봉이 두 개가 있고요. 또 이 액체 두 개가 있습니다. 액체. 일단은 다 제가 <laughs> 검사는 어, 직접 흉내 내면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는 봉지를 뜯어보시면 돼요. 뜯어보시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다음에는 어, 면봉이 있는데 이렇게 뜯으시면 돼요. 뜯으시고 이 액체를 빼시면 되는데 이 박스에는 이 구멍이 있거든요. 구멍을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이게 흘리지 않게 돼 있어요. 이걸 뜯으시고요. 이 면봉을 빼셔서 이쪽 부분에는 손을 대시면 안 돼요. 왜냐면은 이 샘플이 정확하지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검사를 하실 때. 그리고 코에 집어넣으실 때 한 뭐 사 인치에서 일, one fourth of an inch 정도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다섯 바퀴 이렇게 돌리시고 다음 것도 다섯 바퀴 이렇게 돌리신 후에 여기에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액체가 있으니까요. 보셔서 액체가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꾹 이렇게 누르셔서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하시고 꾹 누르세요. 누르신 후에 이건 버리시고 뚜껑을 닫으셔서 닫으신 후에 이렇게 구멍이 있잖아요. 윗부분, 아랫부분. 여기 아래에 S라고 적혀 있는데 S에 세 방, 이거 세 방울을 떨어뜨릴게요. 보시면은 하나, 둘, 셋 이렇게 돼 있죠? 이거는 보통 십오 분 기다리는 키트거든요. 그래서 십오 분 동안은 기다려 드릴게요. 지금 타이머, 제가 핸드폰에 타이머를 치면서 이게 시간도 되게 중요하거든요. 너무 일찍 하거나 너무 늦게 하면은 이게 결과가 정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타이머를 해놓고 기다리겠습니다. 기다리면서 다른 것도 한번 해볼게요. 다른 거는 되게 비슷해요. 생긴 것도 약간 비슷하죠? 뜯어보겠습니다. 열어보면은 이것도 비슷하게 액체 두 개가 있고요. 액체, 면봉 두 개, 어, 사용서가 있고, 그리고 그 키트 두 개가 이렇게 와 있습니다. 비슷하죠? 이거는 그 집어넣을 수 있는 그 구멍이 없어요. 다른 키트 일단 이렇게 뜯어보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 생겼는데 면봉이 하나야. 어, 빼놓으시고 면봉을 빼서 코에 한 바퀴, 두 바퀴, 세 바퀴, 네 바퀴, 다섯 바퀴, 양쪽도 비슷하게 다섯 바퀴 하시고 이걸 뚜껑을 뜯으셔서 집어넣으시고 하나 꾹 누르시면서 둘, 셋, 넷, 다섯 쭉 빼시고 그 다음에 윗 뚜껑을 빼시고요. 여기 라이트 사이드에 보이시는 three drops라고 써있죠. 저기에다가 세 방울을 떨어뜨릴게요. 하나, 둘, 셋 이렇게 하시고 이젠 기다리시면 돼요. 비슷하게. 이건 십오 분 기다리시면 되고요. 이것도 옆에다가 놓을게요. 다음에는 이 세 번째가 있는데 이것도 되게 약간 간편해요. 이렇게 따로따로 안 돼 있고 하나로 돼 있어서 이걸 뜯어보시면은 뜯어보시면은 안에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 설명서 되게 길죠? 이렇게 돼 있고 다음에는 이렇게 따로따로 이렇게 돼 있습니다. 하나하나씩. 그리고 액체를 하실 때 넘어뜨리지 않게 이렇게 스탠드도 있고요. 하나를 뜯어보자면은 뜯으셔서 이렇게 돼 있습니다. 면봉이 아니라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요. 두 번째 것도 여기 아래에 뜯어보시면은 여기에는 액체가 있어요. 이렇게 액체가 있고요. 이렇게 집어넣으실 수 있게 간편하게 돼 있습니다. 이거는 똑같이 이걸 뚜껑을 여셔서 뚜껑을 이렇게 여시면은 액체가 있죠. 집어넣으시고 이거를 코에 다섯 바퀴 다섯 바퀴 하시고 이렇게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해 놓으시고 이렇게 이거는 누르는 게 아니라 열 바퀴 이렇게 돌리시고 이렇게 놔두시면 돼요. 놔두신 후에 이건 삼십 분을 기다리셔야 돼요. 삼십 분을. 그래서 핸드폰에 알람을 삼십 분을 켜 놓으시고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 이렇게 해 놓으시고 기다리시면 되세요. 마지막 게 이렇게 생겼습니다. 약간 크죠? 아까 전에 첫 번째, 두 번째 거 비해. 근데 이렇게 뜯어보면은 내부는 이렇게 생겼고요. 설명서가 이렇게 두 개씩 들어가 있고 면봉이 이렇게 두 개, 하나 쓸 거니까 빼놓으시고 액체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약간 이렇게 생겼거든요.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책처럼 펼치는데 일단 뜯어보겠습니다. 면봉 준비해 주시고 이렇게 책, 액체. 이걸 사용하시기 전에요. 책을 여셔서 여기 내부에 블루 색깔이 있어야 되거든요. 없으면은 쓰시면 안 돼요. 결과가 정확하게 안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근데 블루 카드가 여기 줄이 있어야 되거든요. 보시면은 여기 left side에 줄이 있죠. 그리고 내부에 이런 구멍도 있고 하신데 구멍은 손으로 만지시지 마시고, 왜냐면은 여기에 이 테스트를 하셔야 되기 때문에 구멍 안에. 다음에는 이 액체를 사용하셔서 뚜껑을 이렇게 여시고, 여신 후에 여기 윗부분에다가 여섯 방울을 떨어뜨릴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떨어뜨린 후에 이건 치우고 면봉을 꺼내셔서 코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시고 여기 아래에다가 쑥 집어넣으셔서 이렇게 액체가 들어오거든요. 그러면은 하나 이렇게 돌리세요. 둘, 셋 이렇게 돌리시면 되거든요. 돌리시고 이걸 빼셔서 넷 빼셔서 이걸 닫으시면 되세요. 이걸 먼저 peel off 하고 나서 닫으시면은 어, 십오 분 뒤에 결과가 여기 위에 나오거든요. 그래서 알람을 마지막으로 하나 더 마치겠습니다. 알람을 십오 분, 십오 분 하시고 기다리시면 되세요. 이제 앞에 다 했던 그 코로나 키트를 여기 다 모아둘게요. 오케이. 첫 번째 한 거는 지금 이 분 뒤에 되면은 지금 십오 분이 되시거든요. 줄이 하나가 있으면은 음성인 거고 줄이 두 개가 있으면은 양성인 겁니다. 이렇게 줄이 다 하나만 돼 있어요. 하나만 돼 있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거는 음성인 거고, 이건 삼십 분짜리 줄이 하나 있고 줄이 두 개가 있으면은 보통 양성인 거거든요. 아, 네. 그렇게 해서 오늘 코로나 키트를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그리고 그의 효능성, 그리고 되게 빠르게 뭐 구입할 수도 있고, 아니면 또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여기 한인회 방문을 하셔서 무료로 한 사람당 코로나 키트 두 개씩 드리거든요. 두 박스씩 총 네 개가 들어있는. 그래서 어, 그런 것도 다 설명해 드렸고, 코로나 백신과 독감 예방 접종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저희 한인회 전화로 예약을 하셔서 하시면 되는데, 뭐 문자로 하시고 싶으시면은 일삼 구구구 사구삼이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고, 뭐 전화로 예약을 하시고 싶으시면은 삼이삼 칠삼이 공칠공공으로 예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뭐 질문이 있거나 아니면은 이런 걸 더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게 있으시면은 여기 아래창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됐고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